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미코유입니다. 어, 요즘 날씨가 점점 더워지면서 저도 이렇게 저녁 시간이 되면 약간 술 한잔, 시원한 막걸리 한 잔 이렇게 생각이 나는데요. 아, 그럴 때 마시기 좋은 대치주조의 아빠의청춘 생막걸리를 소개하겠습니다. 네, 이 막걸리는 이 조선시대 때부터 굉장히 이 손으로 직접 빚는 막걸리로 유명한, 어, 청양 대치면 주정리의 그 손으로 직접 빚는 막걸리로 유명한 그 제품이라고 하는데요. 네, 무려 백십일 년이 된 아주 전통이 깊은 막걸리라고 합니다. 네, 이 제품은 쌀과 밀의 이렇게 황금 비율로 만들었고요. 그리고 이 최고의 효모가 배양되는 시간 무려 사십팔 시간으로 입국을 만들어서 맛과 향이 진하고 깊은 것이 특징이라고 합니다. 네, 도수는 육 도이고요. 요 한 병에 칠백오십 밀리리터네요. 그럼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. 그럼 이제 막걸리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제가 미리 준비해온 맛있는 안주와 함께 곁들여서 한번 시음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막걸리는 약간 밥 반찬이랑 먹는 걸 좋아하는데요. 저는 오늘 매콤한 제육볶음과 또 감자볶음을 한번 곁들여서 같이 한번 먹, 마셔보겠습니다. 네, 그럼 막걸리 한번 마셔보겠습니다. 오, 오, 아, 진짜 쌀과 밀의 이 황금 비율이 아, 이런 맛을 내는구나 하고 느껴지는데요. 굉장히 부드러우면서도 그 끝에 어떤 텁텁함 그런 게 전혀 없고 아주 부드럽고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네요. 오, 네. 오, 막걸리 좋아하시는 분들 너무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이 제가 딱 마셔보니까 그 특징이 딱 느껴지는데요. 네, 그리고 이 밀 효모가 되게 부드러운 탄산을 내는 게 특징이라고 하는데요. 그래서 그런지 이 막걸리를 마셨을 때 굉장히 부드러운 이 청량감이 느껴지고 또 꽉 찬 감칠맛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오, 네, 안주도 같이 먹어보겠습니다. 음, 네. 어우, 진짜 반주로 드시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. 음. 네, 아빠의청춘 생막걸리는 현재 세븐일레븐과 또 롯데슈퍼에서 판매되고 있다고 하니까요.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